위대한 선지자 엘리야는 갈멜산에서 아합 왕과 맞서 싸우는 여호와의 전사의 이미지를 갖고 있죠. 그래서 우리는 엘리야 그러면 갈멜산 이걸 먼저 떠올립니다. 근데 실은 이제 마지막 승천 장면, 이 승천 장면도 우리에게 굉장히 큰 놀라움을 선사해주는 대목인 거예요. 엘리야는 실은 이 두 가지의 사건만이 아니라 엘리야는 구약시대의 성령의 감동으로 강한 역사를 갖고 있고 그 누구도 따라올 수 없는 능력의 종이었다는 게 더 중요합니다. 엘리야와 끝까지 행동을 같이 했던 그의 제자 엘리사는 스승 엘리야가 불수레와 불말을 타고 회오리 바람으로 하늘로 올리는 엄청난 광경을 직접 목격하죠. 엘리야가 하늘로 올라가는 걸 보면서 끝까지 엘리야를 쫓아가니까 엘리야가 묻죠. 오지마, 오지마. 끝까지 따라갑니다. 왜? 엘리야, 당신의 갑절의 능력을 주십시오. 근데 참 놀라운 것은 엘리야가 회리바람을 타고 올라가면서 이 갑절의 능력이 엘리사에게 임했음에도 불구하고 엘리사는 그랬는지에 대한 분명한 것을 갖지 못해요. 느낌이 어떤 큰 변화의 느낌이 있기를 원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열왕기하 2장 14절에 보면 엘리야가 승천한 후에 이 돌아오는 길에 엘리사는 조금 전 스승이 하늘 올라가며 떨구었던 스승의 겉옷을 가지고 물을 치면서 부르짖죠. 엘리야의 하나님, 여호와는 어디 계시나이까? 내게 능력을 달라 외친 거예요. 그런데 그 스승의 옷을 가지고 물을 치니까 물이 쪽쪽 갈라지면서 능력이 나타나고 있었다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능력은 이미 우리에게 주어져 있습니다. 내가 믿음 갖고 사용을 하지 못해서인 거예요. 이 엄청난 능력의 종 엘리야, 그는 대체 어떤 인물이었을까요? 어떤 인물이었기에 이처럼 엘리사가 엘리야가 받은 능력을 갑절이나 소원했던 걸까요? 야고보서 5장 17절은 엘리야를 가리켜 우리와 성정이 같은 사람이라고 이야기했어요. 그렇다면 도대체 선지자 엘리야는 우리와 무엇이 다른 걸까요? 야고보는 그가 우리하고 성정이 똑같아, 우리하고 똑같아, 성품도 똑같고 라고 말했어요. 근데 어떻게 그렇게 능력을 가질 수 있었죠? 그 뭐가 다른 걸까요? 우린 여러분, 엘리야와 같은 성정을 가진 건 맞지만 다른 것이 있는데, 우리 대부분의 그리스도인이나 대부분의 사람들은 엘리야와 같은 기도하는 사람이 아니라는 겁니다. 이게 이제 다른 거예요.
기도로 사는 한 사람, 곧 수많은 사람을 대신하여 하나님 앞에 서게 되는 이 한 사람, 엘리야가 바로 그런 사람, 기도의 한 사람이었던 겁니다. 열왕기상 17장 1절을 보면 엘리야는 갑자기 성경에 등장해 나타납니다. 그때 엘리야는 어디서 뭘 하는지도 모르는데 이 사람이 누군지도, 근데 갑자기 엘리야가 등장하면서 아합과의 전쟁을 선언하게 됩니다. 그 당시 악하고 무능한 아합 왕이 우상을 섬기는 아내 이세벨 왕후를 붙들고 하나님의 제사장들을 도륙했습니다. 대신 거짓 우상 앞에 많은 바알의 제사장들을 만들어 놓고, 그리고 이 땅에 어둠이 가득 차도록 이곳저곳에 산당과 제사장을 지어놓고 우상에게 제사를 드렸지요. 여러분, 수천 군데에서 그 제사를 드리는 연기가 피어올랐고 이스라엘 전역에서 이 바알을 섬기는 이 연기가 피어올랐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전은요, 온전한 제사를 드리지 못하고 있었던 거예요. 이 모든 일이 소위 아브라함의 자손의 손에서 행해지고 있었다는 겁니다. 여러분, 소금이 그 맛을 잃고 등불이 그 불빛을 잃어버린 때, 바로 그때였던 거예요. 이 엄청난 타락 가운데서 하나님은 한 사람을 들어 세우셨습니다. 수백 명, 수천 명이 아니라 한 사람을 들어 세우셨어요. 한 무리가 아니고 한 교단이 아니고 한 나라가 아니고 한 사람이었던 겁니다. 그는 우리와 똑같은 성정을 가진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이 한 사람을 찾으셨는데 이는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무너진 것을 막으시기 위해 이 사람을 선택한 거예요. 여러분, 첫 번째로 엘리야는 하늘문을 잠그고 풀었던 사람이었던 거죠. 본문 17절과 18절 한번 교독을 해볼까요? 엘리야는 우리와 성정이 같은 사람이로되 그가 비가 오지 않기를 간절히 기도한즉 3년 6개월 동안 땅에 비가 오지 아니하고. 아멘. 기도의 사람 엘리야는 3년 반 동안 하늘문을 닫아 비를 오지 않게 했습니다. 그리고 다시 기도해서 하늘문을 열어 비가 오게 했어요. 참 놀라운 일이죠. 어떻게 사람이 그럴 수 있냐고요? 됩니다. 사람도 가능합니다. 사람이어서 됩니다. 하나님 앞에 매달려 기도하는 사람이니까 됩니다. 이것은 엘리야에게 어떤 능력이 있고 엄청난 권능이 있어서가 아니라 바로 간절한 믿음의 기도가 하나님의 능력의 손을 붙잡아 일하게 하셨다는 거예요. 잘 들어야 합니다. 내가 한 게 아닙니다. 내가 일한 게 아니라 하나님이 일하게 하셨다고 하는 겁니다.
성도 여러분, 실로 엘리야는 기도하는 의인이었습니다. 16절의 말씀처럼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있다고 되어 있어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 힘을 갖는 의인이요 기도했고 응답을 받게 된 거죠. 그 누구도 하나님이나 사람을 위하여 믿음의 기도보다 더 큰 일을 할 수는 없습니다. 역사를 바꾼다고요? 사람이요? 불가능합니다. 여러분, 오늘날 교회에 대해 비판하고 충고해주는 사람 숫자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교계가 어떻게 됐느니 나라가 얼마나 비판하고 충고하는 사람이 많은지 모릅니다. 그런데 주님 앞에 정말로 엎드려 몸부림치며 기도하는 사람은 거의 보기가 쉽지 않습니다. 만일 이 나라를 걱정한다고 나서서 다 손가락질하고 있는 사람들이 기도하는 사람들로 변한다면 이 세계는 지금 이렇게 되어 있지 않을 겁니다. 만약 기도하는 사람이 더 늘어난다면 가정이나 나라나 교회는 수년 내에 부흥기를 맞게 될 겁니다. 기도의 사람은 가정을, 그리고 교회를, 나라를 영화롭게 하는 사람입니다. 엘리야가 바로 그런 사람입니다. 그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고 큰 꿈을 꾸었으며 하나님의 일꾼으로 영적 전투에서 승리를 거둔 겁니다. 그는 비록 위대한 선지자였지만 특별한 능력을 가지고 태어난 사람은 아니었습니다. 정말입니다. 성경은 그를 가리켜 엘리야는 우리와 성정이 같다고 했다 했죠? 여러분, 분명한 기록이에요. 그러나 그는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는 믿음의 사람이었습니다. 다른 사람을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만 의지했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가 영적 전투의 외로운 싸움에서 흘린 수많은 눈물들, 견뎌했던 영혼의 번민들, 그가 토해내었던 말할 수 없는 신음소리 기도들, 이것이 하나님을 움직이게 만든 겁니다. 엘리야는 정말로 피눈물로 기도하다가 하나님의 마음을 알게 된 거예요. 하나님이 지금 얼마나 힘들어하시는지, 하나님이 얼마나 괴로워하시는지를 알게 된 겁니다. 이 반석 같은 사람 엘리야는 그래서 당시에 절대 군주였던 아합 왕 앞에 당당히 섭니다. 산맥같이 산같이 버티고 서서 절대로 쓰러지지 않습니다. 흔들리지 않습니다. 엘리야는 한마디 한마디 말로 하늘문을 닫아버렸습니다. 아합에게 외쳤죠. 3년 반 동안 비가 오지 않을 거라고. 아합은 코웃음 쳤습니다. 근데 그날부터 비가 멈추었습니다. 3년 반을. 열왕기상 17장 1절에 보면 길르앗에 우거하는 자 중에 디셉 사람 엘리야가 아합에게 말하되, 갑자기 엘리야가 나오는 거예요. 내가 섬기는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 말이 없으면 수년 동안 비도 이슬도 있지 아니하리라 아니라. 비가 안 오는 게 문제 아니에요. 이슬도 생기지 않는다는 거예요. 얼마나 건조한지 밤에도 건조해서 밤에 이슬이 맺히질 않는다는 거예요.
이거는 자연 법칙을 넘어선 겁니다. 선지자가 믿음의 열쇠로 하늘문을 잠그고 열쇠를 주머니에 넣어버렸습니다. 그랬더니 아합 왕과 다른 무리들이 떨기 시작하고 엘리야를 겁내기 시작했습니다. 엘리야를요, 실은 그 하나님을 겁내야 했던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사람을 붙잡아 쓰실 때도 놀라운 일이 일어나지만 기도의 사람이 하나님을 붙잡고 일할 때 세상은 더 큰 기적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나를 들어쓰시길 원한다고요? 아니요. 하나님, 내가 하나님을 사용하겠다고 외쳐보세요. 우리가 이걸 해야 하는데 하나님 일을 좀 해주세요라고 외쳐보세요. 더 큰 역사가 일어납니다. 오늘 이 시대는, 그리고 우리에게는 이런 사람, 이 시대에 하나님의 엘리야가 필요합니다. 내가 일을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하실 수 있도록 매달려 그저 울며 기도하는 바로 이 사람이 필요하다고 하는 거예요. 우리 한번 또 하나 살펴볼 엘리야는 몸을 숨기고 숨어든 엘리야입니다. 열왕기상 17장 2절로 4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교독을 하죠. 여호와의 말씀이 엘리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그 시냇물을 마시라. 내가 까마귀들에게 명령하여 거기서 너를 먹이게 하리라. 아멘. 여러분, 하나님께서 아합 왕을 향해 목숨을 걸고 담대하게 이 가뭄을 선포하라고 명령하셨고 이 가뭄을 선포했어요. 그런데 그런 엘리야에게 빨리 빨리 내가 명령한 곳으로 가라. 그리고는 숨도록 명령하십니다. 아합이 엘리야를 해치려고 그를 찾았기 때문에 하나님은 엘리야가 안전하게 피할 수 있는 장소를 알려주셨어요. 여러분, 하나님이 그를 사랑하시는 그것을 표현하고 있죠. 그런데 이걸 아세요. 하나님은 사랑하는 자를 절대로 위험 가운데 두지 않습니다. 여러분, 지금 현재 위험 가운데 있습니까? 아픔 가운데 있어요? 지금 괴로움 가운데 있어요? 하나님은 절대로 여러분을 괴롭게 하지 않습니다. 여러분이 괴로움 가운데 빠져들고 있는 거예요. 그러지 마세요. 주님께로 나아오세요. 기도하세요. 주의 손을 붙잡으세요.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역사 속으로 들어오시기를 바랍니다. 시편 기자가 노래했습니다. 46편 1절에 보니까 우리의 피난처시요 힘이시니 환난 중에 만날 큰 뭐다? 도움이시라. 할렐루야. 여러분, 이 믿음을 갖고 주님께 두 손 들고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엘리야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인적이 드문 그릿 시냇가로 몸을 숨겼어요. 하나님은 까마귀들을 동원하여 아침 저녁 먹을 것을 공급했습니다. 엘리야는 인내하였고 말씀에 절대 순종했어요. 기다렸습니다. 이것이 엘리야의 모습인 겁니다. 자, 여러분, 우리도 엘리야의 인내와 순종을 배워야 합니다. 하나님을 위하여 왕들을 책망해야 할 때 이거 책망해라 하지만 아니요, 아유, 잠깐만 좀 생각 좀 해보요. 어리석은 짓입니다. 하라 할 때 해야 합니다.
성령께서 잠잠히 참고 기다려라 했는데 아닙니다. 내가 참을 수가 없습니다. 이거 바보짓입니다. 참아라거든 참아야 합니다. 나가 전하라거든 전해야 합니다. 이것이 옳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엘리야는 요단 동편 시내가에서 하나님과 더불어 살았습니다. 이곳이 어딘지 아십니까? 과거 이스라엘 백성이 약속의 땅 가나안으로 들어오기 직전에 거했던 바로 거기입니다. 하나님이 하늘에서 내려주신 만나 메추라기로 일용할 양식을 삼았던 곳, 그 이스라엘 조상들은 이곳에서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법을 배운 거예요. 하나님이 역사하지 않으면 메추라기도 없습니다. 만나도 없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의지하는 법을 배우도록 묶어뒀던 것, 그것으로 엘리야를 보내셨어요. 또한 이것은 하나님의 사람 모세가 약속의 땅을 눈앞에 두고 하나님의 명령대로 자신의 사역을 끝낸 장소입니다. 건너가고 싶었지만 하나님이 아니라고 해 되돌아섰던 장소. 엘리야는 바로 이곳에서 하나님이 주신 음식을 먹으면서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하여 자신의 주어진 선지자의 사명을 감당했습니다. 여러분, 엘리야는요, 인내와 순종의 사람이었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바로 이런 사람, 이 시대에 바로 이러한 엘리야가 필요한 겁니다. 요단 앞 그릿 시내가에 숨어라, 이 명령하신 하나님이 그 시냇물을 마시라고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잘 봅시다. 참 놀라운 말씀이에요. 하나님이 엘리야를 시냇가로 인도했어요. 그리고 그 물을 마시라고 했어요. 이 물이 다 없어질 때까지 그곳에 있게 했습니다. 그런데 돌아봅시다. 엘리야가 있던 이스라엘은 어떻게 하고 있나요? 3년만 가뭄으로 지금 목말라 하고 있습니다. 우상을 섬겼던 그들은 지금 점점 비참해져 가고 점점 힘들어져 가고 있어요. 그러나 엘리야는 먹고 마심에 문제가 없었다는 겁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정말 주의 손을 꼭 잡으시기를 제발 제발 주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엘리야는 재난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으로 보존되면서 결국 바알 숭배자들과 대결에 승리하게 될 것, 이걸 암시하는 대목이기도 해요. 너는 물을 마셔. 결국은 네가 이길 거야, 엘리야야. 두려움으로 떨었던 엘리야는 새로운 힘과 용기를 얻게 되죠. 자, 까마귀 이야기를 해볼까요? 내가 까마귀들의 명령에 거기서 너를 먹이게 할 거야. 그리고 실제로 까마귀를 이용해서 먹을 걸 갖다 주셨어요. 그것만의 의미가 아니에요. 여러분, 이제 더 이상 이곳에 있을 수 없게 되니까 하나님 어떻게 하셨죠? 엘리야를 바로 사르밧 과부에게 보냈어요. 그건 누군가요? 그 당시 까마귀만큼도 여기지 않았던 이방 여인이었습니다. 그것도 과부였습니다. 돈도 없고 가난해서 이제 죽었으면 좋겠다고 했던 그 과부였습니다.
진짜 이스라엘 사람들 보기에는 까마귀들만도 못한 여자였습니다. 그런데요, 하나님이 그 사르밧 과부를 사용하십니다. 그를 통하여 엘리야를 공개하게 하고, 그리고 엘리야가 끝내 그곳에서 무사히 지낼 수 있도록 역사하시게 되는 거죠. 여러분, 우리 여건이 어떻게 변하든 간에 걱정하지 마십시다. 여러분, 지금 뭐 정치가 뭐 어떻고 뭐 경제가 어떻고 걱정하지 마십시다. 믿음 갖고 있는 이는 일어납니다. 아, 월급이 줄어들지 몰라요. 사업이 안 될지 몰라요. 그거 걱정하지 맙시다. 우리는 뭐만 하면 됩니까? 주님께 기도만 하면 됩니다. 같은 사업 다 안 돼도 내가 하는 사업은 됩니다. 왜요? 나는 하나님을 믿는 기도하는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길은 우리 길과 같을 수가 없어요. 달라요. 그의 길은 하늘과 땅같이 높다고 말했어요. 하나님의 길은 오묘함으로 우리가 찾다가 자주 하나님을 지나쳐버리게 돼요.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성령님을 통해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계시해 주십니다. 그래서 기도가 필요한 거예요. 기도할 때 성령님이 내게 역사하시고 나를 이끌어갈 길을 가르쳐 주시기 때문이에요. 그릿 시냇가로 가라 하셨던 하나님이 이제는 사르밧 과부로 가라 명령하셨어요. 굶주려 있는 한 과부의 가정에 찾아갔더니 그 가정도 살고 엘리야도 살았습니다. 하나님은 위기에 처한 성도를 절대 버려두지 않습니다. 주님은 성도의 필요한 것을 아시고 그 필요를 채워주시고 성도가 어려울 때 능력의 손길을 베푸셔서 풍족한 도움을 주십니다. 여러분, 환난과 어려움이 있는 분이 있어요? 틀림없이 있을 겁니다. 견딜 수 없는 시련에 봉착해 있는 분이 계십니까? 그렇다면 제발 이제 인내와 순종으로 하나님의 도우심의 손길을 소망하십시오. 가슴에 그걸 품으십시오. 손을 내밀어 내 손을 잡아달라 요청하십시오. 하나님은 절대로 모른 채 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하나님, 속히 내게 역사하옵소서. 여러분의 무릎이 필요합니다. 세 번째, 엘리야는 갈멜산의 전사로 우리에게 알려져 있죠. 이걸 살펴보고 마무리해야 합니다. 자, 열왕기상 18장 37절로 갑니다. 다 같이 한번 읽을 겁니다. 시작. 여호와여 내게 응답하옵소서. 내게 응답하옵소서. 이 백성에게 주 여호와는 하나님이신 것과 주는 그들의 마음을 되돌이키심을 알게 하옵소서 하매. 할렐루야. 야, 여러분 멋있잖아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니들 몽땅 죽어 마땅해. 니들 바알에게 제사 드렸잖아. 그런데 말이야, 잘 들어봐. 하나님이 응답하시고 너희들을 돌아오시게 하려고 하시는 거야. 니들을 벌하려는 게 아니야. 이렇게 말씀하세요. 여러분, 이렇게 생각하지 마세요. 내가 하나님을 섬기지 못해서 벌 받는가 봐. 아니요. 하나님 벌 주는 분이 아닙니다.
온전한 길로 갈 수 있도록 인도하시는 분인 거예요. 여러분, 엘리야는 하늘문을 잠그고 푸는 기도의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손을 붙잡아 함께 일할 사람이었던 거죠. 위기가 닥쳐왔을 때 인내하면서 하나님 말씀에 절대 순종한 사람이었어요. 이걸 우리가 좀 배워야 하는 겁니다. 그런데 그는 하나님과 더불어 살았던 하나님의 사람이었음에 불구하고 그 스스로가 하나님 안에서 갖고 있던 이 뜨거운 열정은 있었어요. 이것들이 하나님을 배반하고 이것들이, 그래서 여러분 갈멜산 사건 이후에 그 엘리야는 어떡합니까? 손에 칼을 들죠. 그리고 바알의 선지자의 목을 다 칩니다. 그때 이스라엘 백성을 향한 분노가 속에서 치밀어 올라 있었지만 하나님 이 백성을 사랑함으로라고 그걸 누르고 누르죠. 엘리야는 철저히 자신의 감정을 배격하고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사람이 되었던 겁니다. 엘리야는 예수님처럼 민족의 죄악을 생각했고 예수님처럼 죄에 대해 근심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처럼 죄에 대해 눈물을 흘렸고 맞서서 외쳤습니다. 그는 기도의 모든 열정을 다 쏟았고 일정을 다 쏟아 넣었어요. 여러분, 나라의 죄악을 뜨겁게 증오했죠. 그래서 아합왕에게 선포하고 백성들에게 선포했습니다. 그게 설교가 부드러울 수가 있나요? 부드러울 수가 없었습니다. 부드럽게 어떻게 설교합니까? 아, 니들 이렇게 죄를 짓고 있니? 아, 안 하면 좋겠어. 이렇게요? 속에서 끓어온 분노로 엘리야의 설교는 질책이었습니다. 세례 요한이 회개하라, 천국이 가깝다고 외친 것처럼 분노의 소리였습니다. 갈멜산 사건은 당시 나라를 뒤덮고 있던 바알 우상의 세력들을 갈멜산에 다 모으고 하나님과 바알 중 어느 쪽이 진짜 신인가를 우리가 기적을 통해 결정 지어보자, 응답을 통해 결정 지어보자 하는 사건이었습니다. 엄청난 사건이죠. 여러분, 제단에 올려놓은 제물, 하늘에 불이 떨어져 이걸 태우게 하는데 어느 분이 하는가 보자. 하나님이 태우시게 하나, 니네 바알신이 태우게 하나. 여러분, 수백 명의 바알 선지자들이 그곳에 나와서 난리 난리 폈습니다. 그 많은 선지자들이 수백 명이 뛰고 날뛰고 칼로 막 손을 그어 피를 내고, 근데 그 가중에 홀로 우뚝 서 있는 엘리야가 있었습니다. 그 엘리야는 끝내 기다렸습니다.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들이 다 지쳐 쓰러졌을 때 엘리야가 느지막하게 일어나 오래 기도한 것도 아닙니다. 머리를 부딪혀가며 기도한 것도 아닙니다. 온 중심을 다하여 하나님께 간구했습니다.
열왕기상 18장 37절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호와여, 내게 응답하옵소서. 내게 응답하옵소서. 이 백성의 주 여호와는 하나님이신 것과 주는 그들의 마음을 되돌리키심을 알게 하옵소서. 아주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엘리야는 바알 우상의 제사장들이 멸망받도록 기도하지 않았어요. 오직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도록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뜻이 이루어지도록 기도했다는 거예요. 우린 여러분 너무나 인간적인 생각으로 하나님을 생각할 때가 많아요. 자, 단적인 예를 좀 볼까요? 아브라함을 봅시다. 아브라함 아이가 없었습니다. 아내 사라가 생각을 했어요. 하나님이 아이를 주신다 했는데 왜 안 주실까? 우리가 하나님의 방법을 이해를 못하는 게 아닐까? 그래서 하나님이 일을 하시는 것을 도와드리기로 작정했습니다. 그럼 어떻게 됐나요? 수천 년이 지난 지금 이스라엘은 그 자손에게 시련과 고통과 아픔을 겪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마엘을 원하시지 않았습니다. 너희들이 내 일을 돕겠다고 니들이 구성하여 하지 마, 이 말씀도 안 하셨습니다. 그냥 기다리라고 하셨어요. 맞습니다. 엘리야는 기다렸습니다. 내가 생각하기에 아니요. 우리의 생각은 하나님 생각보다 훨씬 짧습니다. 엘리야는 할 수 있는 대로 하나님을 어렵게 만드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보세요. 그냥 있는 제물도 홀딱 태우기 어려운데 거기다 물을 둘러보고 있는 겁니다. 엘리야는요, 하나님을 어렵게 만드는 거예요. 점점 더 어렵게 만드는 거예요. 하나님, 이왕 주실 거 이만큼 주세요가 아니라 이만큼 주세요 기도하세요. 하나님 그 엘리야를 이쁘게 보셨다는 겁니다. 하나님, 제가요 하나님 영광을 이렇게 살아가려고 하는데 이 정도 가지고 택도 없습니다. 쏟아부어 주세요 라고 기도하는 겁니다. 저는 여러분들 그 기도할 때 기적이 일어나는 겁니다. 이걸 우리는 거룩한 대담성이라고 말합니다. 이 대담성을 갖고 기도합시다. 저는 여러분 제발 얌전한 척하고 뒤로 물러나 있지 말고 적극적으로 기도하며 주의 손을 붙잡고 이왕 시작한 거 하나님 본때 있게 주의 영광을 위해 살아갈 수 있도록 해달라고 한번 매달려 봅시다. 주님의 약속은 우리의 생각을 초월하십니다.
예수님의 재림이 임박한 종말의 때입니다. 이 땅은 하늘문을 잠그고 풀 하나님의 엘리야들이 정말로 필요해요. 아이고, 우리 교회에서 뭐가 나겠냐고요? 우리 교회니까 납니다. 우리 교회니까 납니다. 인내와 순종으로 위기를 이겨낼 하나님의 사람들을 정말 하나님 좀 기다리고 계셔서 여러분들을 길러내고 키워 오신 겁니다. 하늘 보좌로부터 불을 끌어내는 기도의 사람이 필요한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여러분이 바로 이 시대 하나님의 엘리야가 되어야 합니다. 우리 교회가 바로 이러한 엘리야를 위해 지금까지 30여 년 훈련하고 교육해 왔던 거예요. 자, 오늘 두 손을 불끈 쥐고 바로 접니다. 제가 기도하는 종이 되겠습니다. 결단하시고 이 시대를 움직이는 위대한 인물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